자, 루프 히어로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의 별이 사라지고 있다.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다. 어쩌고저쩌고. 세상은 파괴될 것이다. 그 기억조차도 잊혀지겠지. <clears throat> 제가 세상을 구하는 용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기억이 없는 세계에서. 머리가 아파 죽을 것 같다. 기억이 나는 건 오직 하늘 위를 날아다니는 지팡이 든 해골뿐이다. 계획. 뭐야? 게임 이쪽 하루 진행도를 눈여겨보십시오. 하루가 끝나면 새로운 적이 나타날 수 있다. 스페이스바, 우클릭. 여행, 전투, 그리고 대부분의 행동은 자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편하구만. 좋네. 맨손으로 싸우고 있었어? 무기? 뭐야? 부드럽게 바스락거리는 ip사귀, 마른 장가지에 부서지는 소리. 아, 이건 설명이구나. 2일에 하나씩 레드울프를 소환합니다. 레드울프가 뭐지? 하루 지났고, 아, 적을 소환하네. 왜? 어이씨. 숲의 레드울프군. 이미 알아차렸겠지만 전투 중에 새로운 물품이나 카드를 얻을 수 있다. 바위. 인접한 바위 혹은 산 하나마다 추가 HP 3. 새로운 검. 특정 행동을 하게 되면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필요한 자원을 얻습니다. 지금 당장 설명하지 않을 거라고? 뭐야? 잠시만, 소리 좀. 이 정도면 되나?
이 게임은 길을 따라 여정을 반복하는 게임이다. 뭔데 이게? 후퇴하기? 아, 여긴 춥고 어둡군. 건설도 할 수 있나 보네. 야영지를 세우기 좋은 곳입니다. 오케이. 아침도 한 개. 아직까지 투투인 것 같습니다. 뭐지? 이게 다야? 이게 뭐지? <clears throat> 돌, 나무. 뭐 소리가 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들으니까. 이게 뭐야? 마지막 거. 아니요. 일단 여정. 이 길은 완전히 다르잖아. 하지만 기억이 난다. 왜? 전혀 다른 장소로 변해버린 것 같아. 선택의 여지가 없군. 그렇다고 합니다. 어우, 너무 느린데? 산, 목초지, 해피 9%? 뭔가를 얻네. 뭐지? 12개를 모으면 식량 보급품을 만들 수 있다? 10개를 모으면 보존된 석재 1개. 많이 많이 깔아야겠네. 인접한 바위 혹은 산? 산. 뭐야, 또 있어? 초당 회복? 바위, 산, 묘지. 응? 일단 몰라, 다 깔아. 피해 3에서 5? 쓰레기인데? 10개를 모으면 1개가 된다. 그래. 해봐.
산. 나아갈 방향 따윈 없는 세계의 쓸모없는 지표이다. 범위 내에 있으면 이속 40%, 모든 유닛에게 공격 속도 20%? 아군 모든 유닛이요? 적군 포함이야? 대반데? 이걸 누르면 멈추고. 2렙공. 상대도 레벨업을 하나? 갑자기 세진 것 같지? 기분 탓인가? 배급 식량. 목초지가 많이 필요한데요. 답답한데 싸움. 회피 뭐야? 어? 방어력 14, 공속 4, 초당 회복 5. 뭔데? 이건 뭐야? 전투속도 2.5. 어우 답답해. 좋아요. 금고? 2. 공속 8%? 에헤, 잠시 멈춰봐. 방어력 6. 못 멈췄네. 주변에 비어있는 타일 아무 지형이든 놓든 무작위로 자원을 하나 준다. 산은 산? 뭐야? 뚜렷한 변화. 20개를 모으면 완전한 변화를 얻을 수 있다. 묘지, 숲을. 망각. 건설된 타일 삭제, 도로의 몬스터 삭제. 오. 물러서라 인간. 흡혈귀다. 더 이상 가축은 없다. 오직 수백 년의 허무뿐. 아우 징그러. 뭐야 이거 생긴 거. 내 제정신을 유지할 수 있는지, 얼마나 유지할 수 있는지.
뭔 개소리야. 난 너무 약하다. 어, 그러니 위협을 위해 기꺼이 피를 바치거라. 얘 맞아야겠지? 흡혈귀를 잡았는데 흡혈귀 저택을 주네. 씨. 흡혈귀는 보통 땅을 가지고 평화롭게 살면서 우리 정착지 번영을 도왔다. 근데 왜 바뀌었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과거의 거죽을 뒤집어 쓴 창백한 그림자일 뿐이다. 그렇다고 합니다. 무기 좋은 거 안 뜨나? 아, 16, 4, 나이스. 어, 금고? 묘지. 멈춰. 이 권리는 어디서 나타난 거지? 우리는 스스로를 기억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고블린은 강탈한다. 그 외의 규칙은 없다. 에헤이. 얘 맞아야겠지? 모든 게 실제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걸지도 모른다. 세상이 스스로 회복하려는 것일지도. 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 피해. 오, 오. 너무 많은데요? 어, 뭘 지워야 되지? 잠시만. 이거? 잠시 대기. 정신없다. 바위는 바위 옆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이제 몬스터가. 피 다는 거 봐. 나무 하나랑 돌 하나. 맛있다. 오렙창? 피해 23에 반격 16, 방어력 3? 이게 더 좋겠지?
잠시만. 안 돼. 안 되라니 무슨 말이지? 세상을 구하고 싶고 도움을 청하려고 하잖아. 대답은 안 되다. 그럼 내 적이겠네? 예지를 막을 수 없다. 자손의 혈족의 번영, 그리고 강하게 살아남는 것? 옆에 있는 애 잡아먹으면 되지. 굳이 나를? 작별의 시간이다. 씨발. <laughs> 금고 어떻게 써? 산은, 산에는 식량이 없다. 주변에 비어있는 타일 아무 지형이든 놓든 어쩌고저쩌고. 기본 자원. 목초지를 여기 둬야겠네 그럼. 너무 많은데. 몬스터가 너무 많은데? 어? 아니 많이 쌓으니까 생기네 뭐가? 초당 회복 2.4. 여기 너무 많다. 오! 6레벨짜리. 오, 순수 피해 플러스 2. 좋은데? 이렇게 좋은 걸 또. 잠시만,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laughs> 대기. 목초질 여기에. 와우, 기본 자원 개 많이 주네. 여기 하나 쓰고, 공속 방어력 15에 공속 16. 흑팔? 8? 피흡 30대네. 순수 피해 7. 산.
개맞네. 망각? 하나 지워? 고블린 개놈들. 오오, 잠시만. 좋은 거, 좋은 거. 뭐야 이거. 기억의 파편 10개를 모으면 기억의 설을 만들 수 있다. 일단 오케이. 이건 또 뭐야? 피와 철의 냄새가 난다. 인접한 타원의 매루프 끝날 때마다 상자 하나 소환. 하나 해. 너 하나 해. 네. 하나 해. 이게 뭐지? 상자 뭐야? 어? 공속 12%? 차라리 이게 낫겠다. 고블린 개많네. 초당 회복 12? 순수 피해 방어력 8이면 이게 좀 더 나을 거... 아, 모르겠네. 이건 뭐야? 금속. 망각 좀 많이 나와주면 안 돼? 나이스. 뭐지 유지 근데? 아니, 돌멩이 너무 많아. 여기. 망각으로 지울 만한 게 좀 거슬리는 게 뭐가 있지? 목초지 하나? 아, 그냥 들고 있을... 아씨. 뭐야 이거. 7레벨, 8레벨. 상대도 성장하는 건가? 아, 에반데? 노래가 바뀌었어. 초당 HP, 아니야. 전체 피해? 아, 뭐야 이건. 오, 흡혈? 방어력?
상자. 나이스. 반격 11%의 회피, 순수 피해. 방어력이 지금 약간 탱커니까 방어력 좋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많은데? 오, 오. 초당 피해, 반격, 회피. 약해. 순수 피해 11? 이러면은 이거보다 세잖아. 떴는데? 체력 1100에 7. 순수 피해 회피. 오, 잠시만. 38, 26. 40인데 순수 피해 그러면? 40, 42. 이거다. 와, 씨. 왜 이렇게 좋은 거죠? 순수 피해 2에 회피 흡혈 공속? 잠시만. 공속 12, 공속 4에 회피 9. 아, 애매한데. 회피가 필요한가가 말이지. 탱커인데. 배전은 좋은 거 주는 친구 없나? 그냥 바위도 여기 박아. 개맛있던데 아까 보상. 오오오. 주황색이 제일 좋은 거겠지? 일단 보자. 전체 피해 2에 흡혈 11. 별로다. 너무 좋은 걸 먹어버렸어. 방패나 아니면은 방어구 다 떴으면 좋겠는데. 흡혈? 왜 점점 낮아지냐? 순수 피해 공속 흡혈 방어력 5구에 초당 체력 회복. 금고를 빨리 채워야겠다. 금고를 채우니까 좋은 걸 주네. 맛있어. 8. 전체 피해 4에 방어력 3에 공속에 초당 회복까지. 미쳤는데? 이게 템이지.
뭐요? 순수 피해 7, 방어력 5, 반격, 초동 피해. 아, 공속 16%? 반격? 반격 8%네. 8% 반격? 잘 안되는 것 같기도 하고. 반격 9에 흡혈에 방어력 3? 아니야, 순수 피해가 더 좋은 것 같아. 5렙짜리는 씨. 9렙. 아, 그냥 템이야. 8렙. 그러고 보니까 망각이 안 뜨네. 어? 고서됐다, 씨. 반격의 흡혈? 아, 너무 약해. 묘지. 지금 이 정도로 계속 돌려도 되겠는데? 사실 더 필요하진 않아. 9렙? 아, 아까 봤던 거구나. 망각. 7렙. 초당 회복 0.6에 회피 11에 흡혈. 별로. 오, 8렙? 방어력 23에 순수 피해 4에 오, 잘 먹겠습니다. 잠시만. 이거 꽉 차면 보스 나오는데? <laughs> 6, 7? 오, 10렙. 전체에게 피해, 와우. 껴? 더 좋은 거 안 뜨려나? 이거 두 개 하면은? 방어력 37. 급하면은 10렙짜리 무기를 받고, 그럼 50이잖아, 데미지가. 아, 흡혈이 좀 더 나으려나? 기본적인 옵션이. 모르겠다. 그래, 흡혈 16. 이게 뭐지? 지워봐.
이거 땡겨올 수 있구나. 체력 좀 살살 늘리면서 잡아주고, 순수 피해 13, 54. 이거 껴야겠다. 후당 회복 방어력 32. 아, 흡혈? 센가? 회피 10%? 아니야. 이제 안 죽는다 얘네. 사실 뭐 못 이길 것 같으면 도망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지금 회피 없잖아. 없으면 그냥 가자. 산, 목초지. 잘못 넣었네. 씨. 56? 아니야, 저게 더 좋고. 19? 흡혈 16? 방어력 5를 버려? 16%? 좋은 거 좀 나와봐. 보스 뜨기 전에. 60 버리고 이거 가져갈 만해. 5레벨은 씨. 이런 거 좀 치워봐. 아, 방패? 회피? 기도해? 순수 피해 흡혈 26, 32. 회피가 지금 없어. 9레벨. 오케이, 기도해. 회피 19%? 할만하잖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지? 넌 다른 세상처럼 날 삼키지 못했다. 뭔 소리야? 공간 생명체 정보 기억까지. 넌 미쳤다. 일단 들어와. 혼내줄게.
이거 좀 낮춰봐. 되나? 개 아픈데? 잠시만. 궁전에 의해서 20% 순수 피해 탐구자. 우주적 존재 언데드. 씨. 궁전을 지워야 돼? 회피. 나이스. 아, 회피 한 번만. 아!
아, 이게?
아. 회피 한 번만 더 떴어도 잡았겠다. 20%. 운이 이렇게 없다고? 아, 거의 다 날렸네. 한 반절 날아갔네. 후퇴. 뭐야, 뭐가 생겼는데? 나 소년이었어? 버려진 화물이 남아있을 때 어쩌고저쩌고. 잃어버렸다고요? 기억이 사라지는 그런 거 같은데? 내 이름은 요타. 아직 내 이름을 기억한다. 돌아왔다? 우린 더 이상 이 허무 속에서 헤매고 싶지 않다.